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뿌리혹병에 걸린 김장배추 그동안 모두싹으로 치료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구월 삼십일에 올린 영상에서 제가 경작하는 배추밭에 뿌리혹병이 발병했다는 사실을 여러분께 공개를 했습니다. 가꾸는 배추 가운데 한 두둑이 뿌리혹병이 발병한 것입니다. 이 두둑은 한 줄 심기한 두둑으로 열다섯 포기 정도가 자라는 두둑입니다. 그 중에 다섯 포기 정도가 뿌리혹병에 걸린 것입니다. 영상에서 뿌리혹병의 확산을 막고 치료하기 위해서 모두싹과 모두싹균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본 시청자분들 가운데 저를 비난하는 분들도 있었고 또 모두싹에 부정적인 평가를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당신도 별 수 없군. 그리고 모두싹은 영양제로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뿌리혹병 치료는 불가능, 불가능하다는 평이었습니다. 그동안 치료 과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뿌리혹병에 심하게 걸려서 시들어 죽어가는 배추를 모두싹과 모두싹균으로 관주하면서 일주일 정도 치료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토록 예쁘게 자라던 배추가 시들어가 아, 죽어가는 모습이 보기가 싫어서 다섯 포기를 아, 뽑아버렸습니다. 그 자리에 스페어로 가꾸던 배추를 옮겨 심었습니다. 그런데 증세가 없던 다른 배추도 뿌리 혹병 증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다른 두둑의 배추까지 감염이 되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시들어 죽어가는 배추도 보기가 싫어서 두둑 전체를 다 뽑아버릴까 하다가 어차피 뽑을 배추라면은 끝까지 치료를 한번 해보라는 아, 모두싹 대리점의 사장님의 조언도 있었고 또 저 또한 이번 기회에 모두싹으로 뿌리혹병 치료가 가능한가 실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 치료 방법은 모두싹과 모두싹균을 물 한 말에 타는 양을 물, 물 뿌리기 하나에 타서 잎과 뿌리에 흠뻑 주었습니다. 삼, 사일 간격으로 네 차례 정도 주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이후에는 추비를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리고 흙이 마르지 않게 자주 어, 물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배추가 조금씩 회복되어 갔습니다. 뽑은 자리에 새로 심은 배추도 이상 없이 자랐습니다. 치료를 시작한 지 약 사십 일이 지난 현재 배추는 대부분 회복이 되었습니다. 정상적인 배추보다는 결구가 조금 늦은 편이지만 지금 결구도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아주 심하게 걸렸던 배추 두 포기는 죽지는 않았지만 회복이 아직 덜 된 상태입니다. 이 배추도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 두둑은 김장 배추를 한 줄로 심은 그러한 그 두둑입니다. 근데 뿌리 혹병이 와서 어 지금 거의 배추들이 다 시들시들 해가지고 죽어가고 있던 그런 그 배추였습니다. 그동안에 에, 모두싹으로 지금 계속 치료를 했습니다. 모두싹을 배추도 거의 죽어가던 배추인데 이렇게 많이 지금 회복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어, 이것은 어, 이것도 지금 어, 그 뿌리 혹병으로 거의 시들어서 말라 죽어가던 배추였는데 지금 이렇게 회복돼 가고 있고, 이 배추는 맨 처음 뽑아서 이렇게 갈아 심은 배추입니다. 이것은 지금 아직 포기는 앉지 않았습니다만 포기를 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 배추도 지금 어, 뿌리 혹병에 걸려 가지고 뿌리가 혹이 많이 이렇게 파봤을 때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결구가 완전히 돼 가지고 다른 배추보다 더 아주 잘 돼 있고요. 지금 이, 이 배추도 지금 결구가 되고 있고, 지금 맨 끝에 있던 이 배추가 가장 많이 이렇게 그 뿌리 혹병이 심하게 걸렸던 배추입니다. 지금 뿌리가 어떻게 지금 돼 있는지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가 지금 이 원뿌리는 완전히 썩어서 없어져 버렸고요. 여기에 지금 새 뿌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나마 이렇게 배추가 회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지금 그 원뿌리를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들이 전부 뿌리 혹이었습니다. 혹이었는데 다 이렇게 어, 물러져 버렸네요. 물러져 버리고 여기 보니까 어, 지금 여기 원뿌리가 완전히 썩어서 문드러져 버렸고 가에 이렇게 새 뿌리가 어, 나가지고 지금 배추가 이렇게 지금 어, 회복이 돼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회복이 덜 된 어, 이거 뿌리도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뿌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완전히 이렇게 늘어져서 회복의 기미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며칠 사이에 지금 이렇게 어, 속잎이 조금씩 자라면서 이것도 지금 회복이 돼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뿌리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뿌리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은 지금 뿌리가 어, 아직까지 이것은 많이 녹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새 뿌리도 많이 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것이 가장 심한 거거든요. 심한 상태인데 에, 에, 뿌리 혹이 지금 아직 완전히 물렁물렁해지지 않고 여기 보면은 어, 새 뿌리가 조금씩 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씩 남으로 인해 가지고 속잎이 지금 이렇게 그, 어, 회복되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모두싹이 뿌리 혹병에 어느 정도 치료 효과가 있다는 것을 어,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 배추가 죽든지 말든지 그냥 그대로 두었거든요. 근데 이 배추가 가장 심한 배추였습니다. 근데 어, 아직도 지금 어, 뿌리 혹이 이렇게 지금 단단합니다. 근데 아까 맨 처음에 배추는 거의 뿌리 혹이 다 이렇게 물러져서 썩었었거든요. 그리고 새 뿌리가 났는데 여기 이제 보면은 가운데 여기 조금씩 새 뿌리가 이렇게 나면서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속잎이 이렇게 이제 그 회복이 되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앞으로 한 이십 일 정도 두면은 완전한 회복은 안 돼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가볍게 지금 그 걸린 뿌리 혹병 걸린 배추들은 거의 회복이 돼 가지고 지금 어, 속이 다 그리 찼고요. 이렇게처럼 이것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주 단단합니다. 지금 뭐 정상적인 배추보다 이것들도 다 뿌리 혹, 어, 뿌리 혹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좀 조금 증세가 가벼운 것들은 회복이 돼 가지고 지금 거의 어, 이렇게 결구가 거의 다 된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좀 심했던, 그, 그보다 조금 더 했던 것들은 지금 이제 배, 배, 결구가 지금 돼 가고 있는 중입니다. 결구가 지금 돼 가고 있는 중이고, 가장 심했던 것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거의, 거의 죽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볼 때, 어, 모두싹이, 어, 배추 뿌리 혹병의 치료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는 것이, 어, 제가 그 입증을 했습니다. 예. 지금 건강한, 가장, 어, 건강한 이 배추는 지금 뿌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지난번에 옆을 한번 파봤을 때 뿌리 혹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지난번에 파봤을 때 그 뿌리에 지금 혹이 다 붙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뿌리 혹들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사라져 버리고 지금 정상적인 뿌리가 내리다 보니까 아, 이렇게 지금 결구가 아주 잘 됐습니다. 정상적인 배추보다 아주 더 잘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뿌리 혹이 지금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 혹이 다 사라졌습니다. 지금 지난번에 이렇게 팠을 때 혹이 전부 다 이렇게 뺑 돌려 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뿌리 혹들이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지금. 저는 이번 시험 재배를 통해 얻은 결론은 모두싹이 뿌리 혹병의 완전한 치료제는 아니라는 사실과 그렇다고 뿌리 혹병 치료의 효과가 전혀 없는 것도 아님을 확인을 했습니다. 배추 뿌리 혹병은 배추에게 가장 무서운 병입니다. 예방을 철저히 해서 걸리지 않는 것이 최상의 방법입니다. 오늘은 뿌리 혹병에 걸린 배추 약 사십 일간의 치료 결과를 아, 여러분께 보고를 드렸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